오랜 노력에도 아이를 가지지 못한 진과 카렌 부부는 입양을 하기로 합니다. 아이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죠. 하지만 아이를 보낸 수녀는 뭔가를 숨기는 듯한데 아이를 입양해온 진과 카렌은 행복감에 빠지고 지인들과 축하 파티를 하는데
Excuse me, doctor in the house. Let's take a look at.
이 정도면 애기 죽는 거 아닙니까?
No, I take full blame. I was one who insisted that she.
그 시각 수녀 이본느는 아이를 입양 보낸 후 나쁜 징조를 느끼죠. 그리고 원장 수녀와의 다툼 중 쓰러져 버리는 원장 수녀. 이본느 수녀는 뭔가로부터 도망치듯 수녀원을 뛰쳐나오고 맙니다. 델리아가 세례를 받는 날 수녀 이본느가 나타나고
His death and resurrection, that they may be born again in your church. I baptize you in the name of the Father.
세례를 받자 악을 쓰며 오는 델리아. 신부가 뻘쭘하죠. 세례식이 끝난 후 뒷정리를 하는 신부. 그때 그를 덮치는 알 수 없는 통증과 불안감. 그렇게 그는 죽고 맙니다. 시간은 흘러 문란한 사생활로 인해 한 명의 의원이 잘리고 서민들을 위한 정치관을 보여줘왔던 진이 그 자리에 출마를 하게 되죠.
Why you want me to run, Jake? How many hours have you spent complaining to me about the bottom of your rocks?
그렇게 좋은 일만 가득한 가족의 시간은 흐릅니다.
Find you behind a tree.
아이들은 정말 빨리 크네요. 델리아는 엄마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위험에 빠지게 되는데 그때 영웅처럼 돌아온 악마댕댕이. 3편에 이어 그는 까마귀를 이기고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Are you okay? Yeah? All checked out. He's fine.
Okay.
악마댕댕이는 그렇게 같이 살게 되죠. 시간은 더 흘러 학교에 다니는 델리아. 역시 남의 애는 더 빨리 크는군요. 이 학교에는 델리아를 괴롭히는 겁을 상실한 덩치 녀석이 있습니다. 델리아는 어떤 악마적 능력으로 복수를 할까요? 선빵을 칩니다. 이건 후빵이고요.
Identify this one for me?
델리아는 철저한 복수를 계획합니다. 덩치의 손목시계를 훔쳐 달아나는 델리아.
You're so brave. Come get it.
델리아와 덩치는 높은 사다리를 오르는데 고소공포증이 심하던 덩치는 죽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이요. 덩치의 아빠는 학교에 찾아와 고소미를 먹이겠다고 협박을 하고 델리아에게 한 소리 하려 하지만 아우 무서운데. 그렇게 서둘러 자리를 뜨던 덩치 아빠는 브레이크 밟을 시간에 소리만 지르다 결국 그렇게 죽고 맙니다. 그의 죽음은 사고로 처리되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승마 시간. 악마댕댕이 선배님의 뒤를 이어 이 말들도 연기를 잘하는군요. 그렇게 겁먹은 말들을 델리아는 힘으로 굴복시키고 올라타는데 속았지 이 꼬마 녀석. 말이 머리를 썼군요. 낙마사고를 당한 델리아.
Still don't understand what happened, why That happens sometimes, Gene, <clears throat> especially when a child is becoming a woman.
부부는 병원에서 델리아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듣게 되는데
Delia started menstruating.
Lou, that's impossible. She's only 8 years old.
I'll help you explain it to her if you want.
남편의 선거도 신경 쓰고 있던 카렌의 육아는 신경 쓸 게 더 많아졌죠.
So tired, Karen. You can afford some help.
그래서 부부는 보모를 고용하기로 합니다.
Families with special needs. Come on, I want you to meet Delia.
그리고 악마댕댕이는 15년 만에 이름이 생겼습니다.
It's just Ryder, he's friendly. Delia?
Please call me Joe. Hello. Hi there, Delia.
아이를 키우다 보면 너무 오냐오냐 했구나 하는 시간이 온다더군요. 지금입니다.
And stupid junk.
You feel it too?
다음날 조는 친구를 데리고 왔네요.
Tightening in the throat?
그리고 그 친구는 다한증이죠.
Is that the girl?
사실 조는 영능력자였습니다.
Anything?
그래서 델리아에게 뭔가 느끼고 친구 영능력자에게도 보여주는 거죠.
Swirls of red paint. Very negative life force.
Is she dangerous?
친구는 겁에 질린 듯 떠나는데 아이에게서 악의 기운을 느낀 조는 델리아를 영능력자들이 모이는 박람회에 데려가 비밀을 밝혀보려고 합니다. 델리아가 악마의 자식이라는 사실보다 여기 사람들을 더 믿기 힘들어 보이는군요. 그런데 다 사기꾼은 아니었나 봅니다. 그렇게 조와 다한증 친구는 델리아의 오라 사진을 찍어 정체를 파악해보려 하는데
Oh my God. This is the aura of a Borgia, not a little girl.
화난 델리아는 깽판을 쳐버리는군요. 조는 악마로 보이는 델리아의 영혼을 치유해보려 합니다. 하지만 치유로 될 수준이 아닌 걸 알았죠.
Who taught My father.
Your father taught you that?
My father is your father.
I don't understand.
그리고 히드라가 된 델리아와 라이더를 피해 위층으로 도망가는데 그렇게 당하고 맙니다. 실신해 병원으로 실려온 카렌.
She's okay.
그런데 카렌이
I think Karen may be pregnant.
그렇게 노력해도 생기지 않던 아이가 생겼습니다.
Be happy.
I am happy.
그리고 델리아를 향한 카렌의 불안감이 더 커지죠. 엄마를 건드리는 중입니다. 델리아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릅니다. 용돈은 다 엄마한테서 나오는 건데 말이죠. 카렌은 죽어가는 주위 사람들과 델리아의 평소 행동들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점점 뭔가 숨겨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Kind of odd behavior and then can you get all defensive? Odd that our daughter has never had any childhood illnesses? She has no friends. Don't you think that's odd?
하지만 남편은 전혀 의지가 안 되죠.
But I think I was an only child, and
남편은 심각한 딸바보입니다.
I'll keep my eyes open, okay? I'll be on the lookout.
조의 책에서 요한계시록을 발견한 카렌은 신부를 찾아가 요한계시록에 대해 알아봅니다.
The Book of Revelation will be argued till the apocalypse.
아직 델리아의 정체는 모르지만 조가 표시해둔 요한계시록이 신경 쓰이는 거죠.
Our hell is his paradise.
다음 단계로 그녀는 수녀원을 찾아가 델리아에 대해 알아보려 하는데 이미 그때 있던 이본느 수녀는 사라졌습니다.
You have no idea. She chose the second. There's something wrong, isn't there? Great.
그래서 그녀는 이본느 수녀를 찾기 위해 한 탐정을 고용하려 하는데 그 탐정은 앞서 말한 문란한 성생활을 하던 국회의원을 뒷조사한 사람이죠. 그의 덕분에 지금은 남편 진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My friend Corey Riggs told me about you. He says you dig pretty good.
그리고 그 탐정은 집사입니다. 주인님, 오늘도 평온하신가요?
I'd like you to do some investigative work for me. The baby in this photograph is our adopted daughter. See, it started with the baptism. There was a terrible accident with Father Hayes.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딸을 못 믿게 된 지금 상황에 힘들어하는 캐런을 위해 탐정은 선물을 하나 줍니다.
It's just that so much has happened.
바로 잘린 국회의원의 조사를 의뢰한 사람들의 명단. 이게 왜 선물이냐면요.
Smell a rat?
Yeah.
남편의 친구 제이크의 이름이 있었거든요. 뭔가 계획된 거란 냄새가 납니다.
Yeah.
탐정은 빠르게 수사를 시작하죠. 하지만 순조롭지 못한 수녀 찾기. 그녀는 완전히 사라져버린 걸까요? 아, 여기도 주인님이.
Yeah, she used to come in here. Don't look like that anymore, though. What are you, a cop?
이 탐정은 분명 간택된 겁니다.
She has a cult in North Carolina.
그렇게 탐정이 델리아의 뒷조사를 하는 동안 부부의 방에 찾아온 델리아.
I got scared.
Sure, honey. Come on.
그리고 카렌의 진통이 시작됩니다. 의사 친구는 델리아를 돌봐줄 간호사를 집으로 보내고 출산은 순조로웠습니다.
Push!
그 시간 탐정은 수녀를 찾아냈죠. 펠리시티라는 이름으로 사이비 종교 안에서 딱 봐도 사이비 같은 쇼로 예언을 전하고 있습니다.
You got the joy, John! Do not be afraid.
그리고 이건 솔직히 탐정 탓입니다. 가짜발 같은 건 기분 탓이고요. 수녀는 의미 모를 말만 겨우 전하고 숨을 거두고 마는데, 조사할수록 뒷맛이 찝찝한 사건. 탐정은 수녀가 지내던 트레일러를 찾아 그녀가 모아둔 자료를 확인합니다. 그건 델리아 가족에 대한 조사 자료, 그리고 뒤집어진 십자가군요. 탐정은 서둘러 자료를 카렌에게 보내고 찝찝한 기분으로 주인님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가는데, 주위를 맴도는 불안한 기운, 그리고 그를 따라다니는 환각. 다행히도 환각으로부터 무사히 도망쳤다고 생각한 탐정은 그렇게 Final Destination 당하고 맙니다.
Hello, can I speak to Earl Knight, please?
카렌은 탐정과 이본네 수녀가 죽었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Died in a freak accident. Did you know that Sister Yvonne died?
뭔가 촉이 팍 오려는 타이밍인데 기분 전환을 위해 유럽 여행을
Detective I hired died.
Karen, those things happen.
제안하는 이 남자.
I think it might be a good idea to get away, do some traveling.
유럽에 꽂혀버린 건지 아이들까지 유럽으로 유학을 보내자고 합니다.
Eventually, we could even put the kids in international school.
Where?
Rome would be nice.
뭔가 오던 촉이 더 팍 하고 왔네요. 그녀는 요한계시록을 다시 확인합니다.
That frightens you so much.
모를 땐 신부님이죠.
This fourth kingdom is where the Antichrist comes from.
요한계시록을 보면 세상을 멸망시키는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네 번째 왕국이
Where is the fourth kingdom?
Rome.
Rome.
로마죠.
The Antichrist is always spoken of as a he.
Mankind can also mean womankind.
아무래도 제 딸이 그건 것 같아요. 카렌의 의심은 탐정이 보낸 자료로 확신이 됐습니다. 모든 게 적혀있는 자료. 원장 수녀와 이본느 수녀는 악마 숭배자였고 델리아를 진부부에게 입양시킨 것도 계획된 거였죠. 진을 국회의원으로 만든 것도 악마 숭배자들의 계획이었고요.
Hi. Finally, becoming a mother.
그렇습니다. 이 의사도 악마 숭배자였던 겁니다.
This has been all about Delia.
그가 입양을 위해 둘의 임신을 몰래 막고 있었던 거죠.
She's Damien's daughter. She's been waiting ever since his death.
여기서 밝혀지는 더 큰 비밀. 델리아는 태어날 때부터 자신의 쌍둥이
Apparitions.
One twin able to carry the embryo of its twin inside.
형제의 유전자를 몸속에 가지고 있었죠.
Alexander is Delia's twin.
When I had sent after she fell off the horse.
의사는 카렌을 그 유전자로 임신시켰습니다.
You son of a bitch!
He's back with the program now.
그녀는 망설임 따윈 없습니다.
Because I'm gonna kill him!
그의 총을 파밍해 집으로 돌아온 카렌. 이 간호사도 당연히 악마 숭배자죠. 카렌은 절대 망설임 따윈 없습니다. 그렇게 델리아와 알렉산더 앞에 선 카렌.
Really see him.
그리고 알렉산더의 손에는 델리아의 힘은 강해졌고 카렌은 실패하고 말죠. 적 그리스도가 둘이 된 걸까요? 아니면 666을 가진 알렉산더가 적 그리스도인 걸까요? 1991년작 오멘4입니다. 개인적으로 4편이 나쁘진 않았는데 이 4편이 TV용 영화로 제작됐죠. 그래서 표현 수위도 낮고요. 1편과의 차이점을 주기 위해서 동생 알렉산더가 델리아의 쌍둥이다 뭐다 하면서 666을 가진 아이는 이 아이다 라고 뜬금없이 내세우죠. 반전이라고 만든 것 같은데 좀 억지스럽더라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고양이가 나옵니다. 고양이 나오면 재밌는 영화인 거예요. 원작 팬들에겐 좀 허술해 보이고 원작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나름 괜찮을 수도 있겠다 싶은 영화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 악마댕댕이는 끝까지 살아남았구나 하고 놀라게 되는군요. 극중 악마댕댕이는 15살이 넘었겠네요. 1976년부터 1991년까지 나왔으니까요. 15년 동안 악마짓 하기 힘들었겠다 싶었네요. 물론 실제로는 다 다른 개였겠죠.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곰이었습니다.